안녕하세요, 판테타입니다. 지금 부모님 댁에 와서 이제 아침에 식사를 하려고 해요. 지금 시간은 오전 7시 34분이에요. 아침이죠? 그리고 어제 10시 51분부터 충전을 시작을 했는데 168km였어요. 그리고 지금 아침 7시 34분에 밥 먹고 나가려고 봤더니 324km예요. 오, 이 정도면은 몇 킬로가 충전이 된 거지? 거의 두 배 됐네요. 일단 한번 내려가서 볼게요. 일단 보통 모델 X 같은 경우는 24 플러스 나와요. 한 32시간 충전하라. 왜냐면 시간당 충전되는 속도가 3kW라고 한들 10km대예요. 10km, 11km. 그리고 모델 S 같은 경우에 예전에 호환 충전기를 줬는데 델파이라고, 그거 같은 경우가 시간당 9km 그 정도로 충전이 됐어요. 그러니까 하루 자고 일어나도 90km밖에 충전이 안 된다는 얘기였거든요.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, 어우, 지금 서리가 꼈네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와, 지금 200V로 잡혔어요. 원래 225V 이렇게 잡히거든요. 거의 다 충전이 된 거죠. 3시간 40분이 남았다고 하는데, 보통 이제 오늘은 좀 일찍 출발하는 거고, 아까 10시 51분에 출발했고, 제가 이제 집에 주말 때쯤에 와서 좀 느긋느긋하게 10시쯤에 나간다면 완충이 됐던 거죠. 정말 다른 차들은 한 이 정도까지 채워졌었어요. 한 40%에서 60% 사이. 한 20% 이상 생각을 못했는데, 이거는 220V 모바일 커넥터로 그냥 메인 충전이 가능하다. 그게 중요한 거죠. 이게 뭐 고작 8시간 충전을 한 거지 라고 생각하는 게, 8시간이면은 뭐 솔직히 너무 긴 시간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그냥 그 8시간이 원래 충전 기준이에요. 그 집에서 충전할 때 8시간이 완충된다라는 게 완속기 기준이라, 생각보다 모바일 커넥터가 역시나 되게 쓸만하다. 모바일 커넥터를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이유는, 모바일 커넥터는 집에서 누구나 어디든 가장 손쉽게 설치할 수 있고, 콘센트 하나만 빼면 되는 거라서 파워큐브도 되게 간편한 편이고, 그래서 저는 되게 추천을 하는 거죠. 일단 모바일 커넥터 하나만으로도 버틸 수 있다는 게 신기합니다. <laughs> 여러모로 마음에 드는 SR 플러스예요.
근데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아니야, 엄마한테 한 얘기 아니라 유튜브 찍는 거야.
응. 응.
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그 모바일 커넥터만으로는 조금 힘들어요.
여보, 물 좀 줄래? 응? 여보, 물 좀 줄래?
당연히 힘들죠. 그래서 그거를 메인으로 쓰라고 하는 게 아니라 차데모 충전기는 꼭 필요해요. 차데모나 완속기 7kW는 필요하다는 거예요, 꼭. 근데 다른 기종보다 조금 더 수월하게 충전이 될 것이라는 거고, 일단은 저번에 제가 롱 레인지를 주로 한 3일간 탔었을 때 차데모로만 충전을 해봤어요, 일부러. 근데 그때 차데모가 슈퍼차저처럼 느껴졌던 거 보면 확실히 모델3가 연비가 좋은 건 사실이에요. 그리고 완속 충전 시 7kW로 충전될 때도 시간당 50km급으로 충전이 되기 때문에 하루 자고 일어나면은 10시간 기준에 500km잖아요. 그러면 저기 500km까지 안 나가기 때문에 한 8시간이면은 다 완전 0부터 끝까지 다 충전이 된다는 얘기라서 충분할 것 같습니다. 혹시 오해하시는 분이 또 있을까봐 또 직접 다시 와가지고 보여드리는데, 제가 콘센트를 보여드릴게요. 이게 완속기로 특별한 게 아니라요. 이거 보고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거예요, 이거. 이런 식으로 모바일 커넥터가 돼 있고, 여기에 이 시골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거예요. 지금 접지만 제가 만들어 달라고 해가지고 접지가 꼭 돼야지 이게 충전이 되거든요. 그렇게 된 거라서 그냥 이런 식으로 지금 시골 전기를 끌어다 쓰는 거예요. 사실 지금 이건 집전기이긴 해요. 부모님이 전기를 많이 쓰시진 않아서 제가 가끔 와서 충전을 하는 건 그 정도는 그렇게 누진세 적용이 안 돼서 쓸 수 있습니다.